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또다시 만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함께 예배해요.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또다시 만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함께 예배해요. 당신은 하나님 사랑, 참으로 귀한 사랑. 당신은 하나님 사랑, 나의 형제 자매죠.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또다시 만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함께 찬양해요. 당신은 하나님 사랑, 참으로 귀한 사랑. 당신은 하나님 사랑, 나의 형제 자매죠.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또다시 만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짠! 함께 기도해요. 이 시간.
예꿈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계속해서 모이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 예꿈이들 영상을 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을 거라고 목사님 믿어요. 자, 오늘까지 성경학교 율동을 배워볼 거예요. 여름 성경학교는 우리 다시 모일 수 있게 되면 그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즐겁게 하나님 예배하도록 해요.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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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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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쿵쿵쿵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쿵쿵쿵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믿음, 소망, 사랑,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꿈이들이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꿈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주님이 기쁘게 받아주시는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나아지지 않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힘든 상황이지만 어두운 터널 끝엔 빛이 있듯이 이러한 어려움의 시간도 마침내 끝나는 날이 빨리 올 수 있게 해주시어 영아부실에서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말씀을 듣는 예꿈이들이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언제나 예꿈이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꿈 친구들, 하나님 기쁘게 예배했나요? 찬양 잘 따라 했지요? 자, 오늘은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삼손은 힘이 아주 센 사사였어요. 어, 여러분, 이 동물이 어떤 동물인가요? 네, 맞아요. 엄청나게 힘이 세고 강한 사자예요. 그런데 삼손이 이 사자와 싸워서 이겼다고 해요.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안녕, 메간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안녕. 저기 선생님, 저 뭔가 좀 달라지지 않았나요?
키가 좀 컸나?
아니요, 제 알통 좀 보세요. 음, 음.
아, <laughs> 엄청 단단한 알통이 생겼구나. 힘도 세졌겠는걸?
알통 하면 삼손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
삼손이 누구예요?
삼손은 이스라엘 사사 중 한 명이었단다.
저만큼 힘이 센 사사였나요? 이야.
<laughs> 정말 믿기 어렵겠지만 제시보다 힘이 셌어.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삼손에게 엄청난 힘을 주셨거든. 함께 들어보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정복하게 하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났어요.
너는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할 것이다. 그런데 그의 머리카락을 잘라서는 안 된다.
곧 아기가 태어났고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었어요. 하나님은 삼손에게 복을 주셨고 큰 힘을 주셨어요. 어른이 된 삼손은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고 싶어 했어요. 그는 부모님과 함께 블레셋 여인을 만나러 갔어요. 가는 길에 젊은 사자가 삼손에게 달려들었어요. 삼손은 사자를 죽게 했어요. 하지만 그 일을 부모님께 말하지 않았어요. 얼마 후 삼손은 결혼식을 치르러 가다가 그 사자를 보았어요. 사자의 몸에는 벌떼와 꿀이 있었어요. 삼손은 손으로 그 꿀을 떠서 먹었고 부모님께도 드렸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결혼식 준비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삼손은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냈어요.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수수께끼의 정답은 사자와 꿀이었지만 블레셋 사람들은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어요. 그들은 삼손의 아내에게 도와달라고 했어요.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낸 삼손의 아내는 그 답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죠. 삼손이 속았던 거예요. 삼손은 화가 나서 아내를 떠났어요. 삼손이 돌아왔을 때 그의 아내는 이미 떠나고 없었어요. 화가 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의 밭을 다 태워버렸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화가 나서 삼손을 죽이고 싶어 했어요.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에게 돈을 주며 삼손이 가진 큰 힘의 비밀을 알아내라고 했어요. 삼손은 들릴라에게 힘의 비밀을 가짜로 알려주었어요. 들릴라는 삼손이 말한 방법들을 써봐도 삼손의 힘은 없어지지 않았죠. 그러나 결국 삼손은 들릴라에게 진짜 비밀을 말해주고 말았어요.
내 머리카락을 잘라버리면 힘이 약해진다오.
삼손이 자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이 그의 머리카락을 잘랐어요. 들릴라가 소리쳤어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하지만 삼손에게는 더 이상 힘이 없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아 눈을 빼고 청동사슬로 묶어 감옥에 가두었답니다. 삼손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그들의 신전의 두 기둥 사이에 세웠어요. 삼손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한 번 더 저를 강하게 해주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삼손에게 힘을 주셨어요. 삼손이 두 기둥을 껴안고 몸을 굽히자 신전이 무너졌어요. 삼손과 그곳에 있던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죽고 말았어요.
삼손은 죄로 인해 죽음을 맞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삼손의 죽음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어요. 삼손은 예수님을 떠올리게 해요. 예수님은 결코 죄가 없으셨는데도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믿는 자들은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우리 예꿈이 친구들 말씀 잘 들어보았나요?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놀라운 일들을 했어요. 사자와 싸워 이기기도 했죠. 그런데 삼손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려고 했을 때 머리카락이 잘리고 힘을 모두 잃어버리게 됐어요. 마지막에 삼손이 하나님께 다시 한번 힘을 달라고 기도했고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우리 예꿈이 친구들, 삼손처럼 하나님이 힘 주시는 분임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예꿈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우리 함께 샬롬 샬롬 인사할게요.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길.